자, 삼십 번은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그 사소한 세부사항을 잊어버리는 것. 왜? 중요한 정보를 기억하기 위해서. 우리 뭐 기억 용량이 무한정 있는 건 아니니까. 자, to부정사 in order to가 뭐뭐하기 위해서인데 to부정사 왼쪽에 의미상 주어를 쓴 거야. 그러니까 우리가 뭐뭐하기 위해서. 됐지? 그러니까 be able to가 뭐뭐할 수 있다. 그러니까 그 저장할 수 있기 위해서, 보유할 수 있기 위해서, for us. 우리가 귀중한 정보를 보유할 수 있기 위해서, 간직할 수 있기 위해서. information은 백 퍼센트 단수야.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informations 쓰면 절대 안 돼. 그래서 정보, 여러 가지 정보들이 있겠지. 그래서 piece로 세는 거야. 그래서 이렇게 복수한 거고. 그다음 valuable이 귀중한인데 그 invaluable 이거 반의어 아니다. 어, 앞에 in이 있지만 이것도 매우 귀중한이야. 이거 주의해. 자, 우리의 뇌는 잊어야만 한다. 뭐를? 아, 방식으로 잊어야 한다. 어떤 방식이냐? 타겟 되어지고 통제되는 방식으로. Both A and B가 앞에 매너를 꾸며주는 거다. 그러니까 that이 당연히 which로 바뀌어도 되고, 그지? 어떤 방식이냐면 be pp 되고 be pp 되는, 그치? 어, 당연히 타겟이 뭔 얘기냐면 무작정 되는 건 아니고 그 타겟이 정해지는, 즉 조준되는 방식으로 특정한 기억을 없앤다는 얘기고 또 이게 조절이 된다는 얘기야. 그렇지? 예를 들어서 자, 순서 배열할 때는 일단 여기까지 외우면 돼. 여기까지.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어떤 학교에서의 기억 뭐 이런 게 나와. 뒤에는 정리하는 게 나오고 예를 들어서 너는 어, 기억할 수 있니? recollect 할 수 있니? 뭐를? 너의 바로 그 첫 번째 날을 학교에. 너는 아마도 하나나 두 개 noteworthy가 주목할 만한, 노트가 이제 노트에 필기하는 거야. 주목할 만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을 것이다. Most likely 뭐 중요한 표현 아니야. 그러니까 likely 자체도 그냥 아마인데 most likely 더 아마를 약간 강조해 주는 거야. 약간 뉘앙스 세게 해주는 거야. 아마도 한 개나 아니면 두 개 이미지들 A or B. 그러니까 A나 B 둘 중에 하나를 얘기하는 건데 어, 원에 맞추면 이미지 아니에요? 이건데 그 or 같은 경우 상관 접속사는 그 동사랑 가까운 거에 수를 맞춘다. 그래서 to가 가까우니까 images 복수가 된 거다. 어, 너의 머릿속에 예를 들면 such as 대신에 뭐 like 되는데 뭐 중요하지 않아. 너의 크레용, 크레파스나 연필을 너의 연필 통에 넣는 것과 같은, 이게 주목할 만한 사건인가? 뭐 근데 만약에 주목할 만한 사건이면 뭐 이런 거지. 그 내일 학교를 처음 가는데, 처음 입학을 하는데 그때 가방을 싸는 거야. 그날을 잊을 수가 없다는 뭐 그런 얘기 같아요. 아마도. 자, 아마도 그것은 아마도 어떤 extent, 그 정도나 규모, 범위, 뭐에? 아, specific은 그 형용사도 쓰이고 명사도 쓰여. 근데 뒤에 s가 있으니까 당연히 명사지. 뒤에 디테일이랑 같은 표현이야. 그렇지? 그러니까 그 세부 사항들의 어떤 정도, 규모이다.
But uh, however, yet still 이거 빼먹었다. 자, 그렇지만 어떤 세부사항을 주목할 만한 걸 기억하는데 이거 세부사항의 확장된 범위다. 규모다. 이거고 that이 가리키는 게 정확히 뭔지 딱 명확히 딱 떨어지게 안 나와. 뭐 이거 쓰라고 하면 좀 너무 한 건데 니네가 한글 보고 문맥적으로 파악해봐. 넘어갈게. 뭐 나오진 않을 거야. 자, 그 부가적인 세부사항들이 어, 적극적으로 삭제가 된다. 그러니까 아주 활발하게 삭제가 된다. 얘가 주어니까 are 이게 is로 바뀌면 안 되고 또 어떤 세부사항이냐? that, 어, 겉보기에 중요하지 않은 세부사항들. 되지? 여기 that도 당연히 주격 관계 대명사니까 또 앞에가 사물이니까 which로 바뀔 수 있고 또 details가 복수니까 are고 그 다음에 이게 명백하게 중요하지 않은 디테일들이 아, 적극적으로 삭제된다. 뭐에서? 너희 뇌에서. 중요한 거 삭제되면 안 되겠지. 또 more you go, 더 많이 네가 go about 할수록, go about이 착수하다, 시작하다 뭐 이거거든. 그러니까 기억하는 것을 착수할수록. 요거 about이 여기서 전치사라고 보면 돼. 그래서 뒤에 아, remembering이 to remember 이렇게 나오지 않는다. 그렇지? to부정 나오면 틀리다. 그 다음에 이런 것 처음 본 것 같은데 뭐 억지로 글 짜내면 나올 수는 하겠지. 그러니까 모든 글들이 문법적으로 맞게 쓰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게 그런 경우야. 그러니까 the 비 the 비 이게 나오면 물론 비교급 앞에 the가 들어가는 경우가 있긴 있어. 그냥 단독으로 나오는 경우 있는데 원래는 the 비 the 비 이게 원칙이지. 더 뭐 할수록 더 뭐하다. 그러니까 이것도 앞에 actively가 있기 때문에 the more actively those additional 이렇게 앞에 나오는 게 원래는 정석이야. 그렇지? The more actively 이렇게. 그렇지? 어, 더 뭐 할수록 더 많이 너는 착수한다. 됐지? 어, 잠깐만. 아, 이게 순서가 바뀌었네. 이게 앞으로 가야 되고. 그러니까 더 많이 네가 어떤 상황을 기억하는 것에 착수할수록, 즉 착수하는, 아, 기억하는 걸 시작할수록 그 세부적인 게 활동적으로 적극적으로 삭제가 된다. 알겠지? 그러니까 네가 십 년 전에 있었던 어떤 일에 대해서 기억하려면 할수록, 기억하려고 할수록, 더 많이 기억할수록 그 세부 사항들이 삭제가 되고 중요한 것만 남는다. 그 얘기야. 자, 이것도 굳이 바꾸자고 하면 as you go more 이렇게 바꿀 수 있겠다. 자, 이것에 대한 이유는 this가 가리키는 건 여기는 명확해. 앞문장 전체야. 그러니까 네가 어떤 상황을 기억하는 것에 더 시작할수록, 표현이 좀 이상해. 글 좀 이상하게 쓰인 거야. 시작할수록 그 세부 사항들이 더 적극적으로 삭제가 된다. 그치? 삭제가 되는 것, 이거 얘기하는 거야. 이것에 대한 이유는 that 이하다. 즉 정의를 내리는 건데 that이 주격 보어기 때문에 which나 what으로 바뀌면 안 되지. 이것에 대한 이유는 뇌가 여기지 않는다는 것이다. 자, think, believe, find, consider 네 가지가 대표적으로 가목적어 it, 진목적어 나오는 그 구문이지. 그러니까 이게 가목적어, 진목적어 구문이기 때문에 it이 that으로 또 valuable이 valuably 이거 목적격 보어기 때문에 절대 바뀌면 안 된다. To remember는 remembering 이거 바뀌는 거 괜찮아. 자, 뇌가 그것을 귀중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것이다. 이게 이유다. 아, 뭐를 귀중하게 여기지 않냐? 기억하는 것을, 모든 그 세부사항을 기억하는 것을 아, valuable, 귀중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것이다. 그것이 전달할 수 있기만 하면 뭐를? 주요 메시지를. 아, it이 가리키는 건 당연히 앞에 있는 뇌 얘기한 거야. 뇌가 중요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기만 하면, as long as는 뭐뭐 하기만 하면, 뭐뭐 하는 한, 이거고 첫 번째 as가 so로 바뀔 수 있고, 그러니까 중요 메시지만 전달하면 내가 그때 아주 난감한 일이 있어서 개망신당해서 이 기억만 있으면 세부적인 거는 필요 없다는 얘기야. 그렇지? 자, in other words를 다른 표현을 한 건데 다른 식으로 in other words나 that is to say, that is, namely 이렇게 바꿀 수 있다. 또 첫 번째 날, 학교 첫 번째 날은 그냥 괜찮았다. 이 세부, 이게 메시지, 주요 메시지이기 때문에 이것만 기억하면 세부적인 거는 필요 없다는 얘기야. In fact, 사실, 정말로 앞에 거를 부연 설명해 주는 거야. 반대 얘기가 아니라 연구는 증명해 왔다. 이게 증명해 온 거니까 have been shown 틀리지? 뭐를? 뇌가 적극적으로 억압한다는 걸, 억제한다는 걸, 그 부분들을, 지역들을 어, suppress나 inhibit, 어, prohibit, hinder, obstruct, disturb 다 방해하다, 억제하다. 어떤 지역이냐면 그 중요하지 않거나 또는 사소한 기억 내용들을 내용들의 책임을 맡은, 책임지는 지역들이야. responsible은 책임이 있는, 책임 맡은 이거고 responsive는 즉각 반응하는. 바뀌면 안 되겠지? responsible 앞에는 which나 that are가 생략돼 있고 왜? 명사 다음에 ing, pp, 전명구, 형용사 네 가지가 나오면 중간에 구십구 퍼센트 주격 관계대명사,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다. 이거야. 그 중요하지 않거나 사소한 기억 내용들을 책임지는 지역들을 억압한다는 것을 보여줘 왔다. 어떤 기억 content 내용이냐? 그 주요 기억을 방해하는 경향이 있는. 됐지? disturb가 여기서 방해하다. 메인 중요한 단어도 빼먹었다. 그러니까 중요한 기억을 방해하는 경향이 있는 content. 됐지? 당연히 that이 which로 바뀔 수 있고 content가 단수니까 tends야. Tend to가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알지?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그 사소한 데, 디테일은 어, 메인으로 바뀌면 안 되지. 메이저로 바뀌어도 안 되고 major가 main이랑 같은 말이고 마이너는 어, 사소한, 그 사소한 세부 사항들이 vanish, 사라진다. 아, 스펠링 주의해. 이 vanish는 추방하다, 제거하다. 그 vanish는 백 퍼센트 자동사라서 is vanished 이렇게 수동태 쓰면 안 된다. disappear, evaporate 뭐 증가, 증발하다, 뭐 줄어들다, 사라진다, 뭐 이런 거. 자, 더 많이 사라진다. 그리고 아, more and more 점점 더 많이, 비교급인데 비교급은 점점 더가 추가되지. 자, 비록 이것이 이것이 가리키는 건 앞에 문장 전체 얘기한다고 보면 돼. 앞에 요거. 자, though 대신에 although, though, despite the fact that 이것이 in turn 차례로 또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기여하지만, 역할을 하지만 뭐 하는 역할을 하냐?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날카롭게 하는데 역할을 하지만, 하기 위해서 역할을 하지만 serve to부정사가 나오는데 serve ing 이렇게 나오진 않아. 그렇지? serve as 이렇게 쓰여. 그 as가 쓰이면 당연히 as가 전치사니까 sharpening 이렇게 되겠지. sharpening 날카롭게 하다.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날카롭게 하는 역할을 하지만 뭐 과거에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날카롭게 하는 역할을 하지만 사소한 세부 사항들이 점점 더 많이 사라진다. 이 글이 어 조금 약간 글 쓴 게 좀 이상해. 어 좀 이상해서 한글 내용 갖다가 기본 내용은 간단하거든. 그지? 간단한데 이런 세부적인 내용들이 살짝 내용이 좀 어색한 것들이 있어. 그러니까 이 세부 사항들이 점점 더 많이 사라지는데 비록 이것이 그 다음에 역할을 하지만 세부 사항들이 사라지는 게 당연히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날카롭게 하는데 역할을 하지. 왜 역할을 하냐면 사소한 기억들이 사라져야 어, 그 어떤 용량이 생길 거 아니야. 그지? 공간이 생길 거 아니야? 그 공간을 당연히 중요한 기억들이 들어가니까 그 얘기하는 것 같아. 과거에. 됐지? 고생했다.